똥꼬 뭐하고 있나? 야, 이거 어떻게 벗었어? 이거 벗어놨어 혼자.
벗었어?
쟤 좀 봐. 자고 있었어. 아이고 눈부셔.
빨리 가보셔.
뭐하고 있었어 혼자. 할, 이 새끼 할, 이 새끼 핥고 있었던 것 같은데 손 포즈가?
어, 귀여워. 거기다가 얼굴이 찌부됐어.
어? 너 손 핥고 있었지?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왜 이렇게 뒤집어놨어? 이렇게 해놔야지.
그래서 나는 자기 침대라고 맨날 거기 가서 잔다.
응? 아이고 눈부셔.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. 자. 잘 자.